갖다 맞췄습니다. 높게 떴고요. 유격수 좌익수 쫓아옵니다. 좌익수 잡았습니다.
김동현. 파인 플레이예요. 김동현, 야, 호수비.
김동현이 어려운 타구를 낚아내면서 실점 없이 오늘 경기 첫 번째 수비를 매듭짓는 조마조마입니다. 아, 압권인 수비가 나왔습니다. 김동현 선수가 오늘은 좌익수로 선발 출전했는데 유격수 김민수 선수와 좌익수 김동현 선수가 쇄도했었고 김동현이 이 아웃카운트를 잡았습니다. 타석에는 6번 타자 김동현 선수입니다. 사실 김동현 선수가 조마조마에 정말 떠오르는 샛별이고 또 실력자고요.
많은 팬덤을 갖고 있고.
김동현 선수, 아 맞아요.
오늘도 오신 것 같은데.
초 뒤로 가는 파울. 사실 지난번에 비 올 때 또 팬분들이 찾아주셔가지고 저희들 선물도 챙겨주셨었잖아요.
네네. 네네.
먹을 것들. 이 자리를 빌어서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 더 전해드립니다.
그렇습니다.
깜짝 놀랐어요.
맞아요. 지금도 아직도 집에 있습니다. <laughs> 일부 것들, 아니, 좀 오래 놔도 되는 것들.
아, <laughs> 안 드셨어요? <laughs> 1분.
예, 예,
아, 그렇죠, 그렇죠. 뒤로 가는 파울. 5투의 볼 카운트. 김승혜 선수 일단 오늘 경기 첫 번째 탈삼진을 잡아냈었고, 오, 지금 김승혜 선수 오버핸드로 던졌어요.
예. 네, 그러게요. 자, 김동현 선수 삼진.
삼진 잡아냈습니다. 타석에는 6번 타자 김동현 선수. 이 선수가 나오니까
자, 김동현 선수가 나오니까 응원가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예,
저 우리 팬들, 김동현 선수 팬분들.
엄청납니다.
네네.
그래서 오늘 채팅창이 조용하군요.
네네. 직관을 오셨으니까요.
이번에 조금 멀었고 볼입니다.
네, 동백님은 저쪽에서 사진 찍고 계신다 하더라고요. 네.
대포 카메라가 있는 줄 알았어요. 저는 거의 제 정면 일직선이거든요.
네.
아우, 저 나오는 거 아닌가 모르겠네요. 백그라운드에.
<laughs>
볼카운트 1-1.
저희는 신경도 안 쓸 겁니다. 네.
바깥쪽 멀었습니다.
자, 김동현 선수 2사지만 선수들, 이게 이 많은 팬분들이 응원을 하고 있기 때문에 김동현 선수도 여기서 뭔가 하나 보여주고 싶은 마음이 클 겁니다.
네,
네.
맞습니다.
오늘은 뭐 투수로 등판하지 않았지만 이따가 또 등판할 수도 있거든요.
그렇죠.
네.
잘 맞은 타구입니다. 센터 쪽입니다. 약간 짧아요.
타구가 애매한데요.
중견수!
중견수
공을 잡았네요.
김도영.
잡았습니다.
아, 역시 김도영 선수가 수비를 정말 잘하는 선수인데 이걸 또 잡아냅니다.
와, 멋진 수비.
아, 잘 치고 잘 받았네요.
김동현 선수의 타구를 김도형 선수가 잡아줬습니다.
네, 이름 비슷하네요.
<laughs> 아, 지금은 저는 놓쳤나 싶었는데, 아, 모자를 주신.
<laughs> 야, 앞 경기에도 이런 비슷한 수비가 있었잖아요.
그러니까요.
예.
호수비 퍼레이드. 김동현 화이팅. 조마조마의 두 번째 투수 김동현 선수가 마운드에 오르겠습니다.
사실 이 김동현 선수의 팬분들이 상당히 많이 직관을 와주시는데 오실 때마다 비가 많이 와서 <laughs>
본인들이 그랬어요. 비를 몰고 다닌다고. 근데 오늘도 비 오네요. 와, 미치겠다. 이러기가 진짜 쉽지 않은데.
자, 김동현 선수가 이제 조마조마의 두 번째 투수로 등판을 했습니다. 거의 이렇게 되면은 오늘 이제 구원 투수로서의 등판 어렵습니다. 투아웃이기는 하지만 주자 1루 상황이고요. 팀이 2점 뒤지는 가운데 여기서 실점 없이 막고 본인들의 마지막 공격을, 거의 마지막이 될 수 있는 공격을 들어가야 하는 조마조마, 이 위기를 김동현 선수가 극복을 해줘야 됩니다. 어려운 중책을 맡고 남은 아웃카운트 하나를 잡기 위해서 투아웃 주자 1루, 그리고 갑작스러운 등판이기 때문에 어깨가 지금 상당히 굳어있을 수도 있는데, 자, 이 부분을 인터미션이 어떻게 공략을 할지, 아니면 김동현 선수가 잘 막아내고 본인들의 마지막 공격 추격을 준비할지.
자, SYK님이 이제 김동현 선수 등판하니까 또 채팅에 글 남겨주고 계셨고,
네, 김동현 화이팅 해주셨어요. 초구 몸쪽 깊숙하게 주자 출발 2루까지 들어갑니다. 추가 점수를 내기 위해서 인터미션 여전히 달리고 있습니다. 김종욱 선수 2루 베이스.
지금은 뭐 김동현 선수는 주자 신경 쓸 이유가 전혀 없고요.
예.
예, 타자에게만 집중을 해야 됩니다. 지금 마지막이 될 수 있거든요.
타석에는 7번 타자 유재성입니다. 초구는 볼. 바깥쪽. 자, 공이 튀었어요. 3루 갑니다. 3루에서 미끄러져서 들어갔습니다. 주자 3루. 자, 윤경호 선수가 지금 몸이 안 좋아요. 몸을 절뚝이면서 지금 포수 마스크를 다시 쓰기 위해서, 예,
하, 참 안타깝네요. 윤경호 포수.
어려운 상황에서도 지금 포수의 중책을 맡아주고 있고요. 볼투 김동현 낮게
자, 여기서 볼넷 주면 안 되고요.
3볼.
근데 지금 김동현 선수가 지금 제구에 어려울 수밖에 없는 게 너무 갑자기 올라왔어요.
맞아요.
예.
예.
준비가 전혀 안 된 상태이기 때문에. 와, 쓰리볼에서 쳤어요.
때려냈습니다. 야, 2루 스키로 넘어가는 안타.
와.
그리고 타구는 담장까지 흘러갔습니다. 유재성 2루 밟고 3루까지 내달립니다. 인터미션의 추가 점수가 터졌습니다. 스코어 6대3.
야, 지금은 너무 잘 맞았어요, 타구가.
지금 근데 이루수가 잡는 줄 알았어요.
예.
야, 조금 모자랐네요.
뒤쪽에서 공을 놓치는 바람에 주자는 3루까지 들어간 상황입니다. 투아웃 주자 3루.
지금 준 점수는 어쩔 수가 없고요.
예.
예. 예, 진짜 더 이상 실점만 하면 안 됩니다.
타석에는 박한종. 아, 이 선수도 타격이 상당하기 때문에 조심해야 되는데 정말 김동현 선수 어려운 상황에서 몰려 있습니다. 초구 멀었습니다. 볼.
와, 유재성 성님 타격 센스 보소라고 배우님이, 이분도 배우신가 봐요.
네.
네. 아, 빠우님인가요?
빠운. 네. <laughs> 큰일 났다.
<laughs> 큰일 났다. 이제 안 보여.
<laughs> 초구는 볼. 2구 스트라이크 카운트. 아, 106개 묵직한 공을 던졌던 김동현. 볼 카운트 1-1. 몸쪽 깊숙하게. 정말 추격의 점수가 필요한 조마조마인데 이 아웃카운트 하나를 마무리 짓고 넘어가는 것이 상당히 힘듭니다. 파울. 방망이에 공을 맞춰봤던 박한종. 투아웃 주자 3루. 자, 바깥쪽 멀어요.
자, 진짜 중요한 아웃카운트거든요.
여기서 주자가 출루하게 되면은 정말 어려워지는, 그리고 부담감을 더 안을 수밖에 없는 김동현입니다. 자, 빠집니다.
아, 네. 지금 홈 들어오는 건 막아야 돼요. 네.
네, 김동현 선수 홈 백업. 자, 볼넷으로 주자가 출루했습니다. 자, 지금 윤경우 선수가 지금 예, 어려워요. 몸에 상당한 부담감을 안고 오늘 경기를 펼치고 있습니다. 오른쪽 골반 허리 쪽인데, 자, 이런 상황에서 지금 포수 마스크를 끼고 경기를 펼친다는 것 자체가 예, 거의 기적에 가까운데요. 타석에는 대수비로 들어갔었던 윤재성 선수입니다. 주자는 스타트를 끊었고 2루까지 박한종. 초구는 스트라이크 카운트.
자, 지금 이제는 김동현 선수의 능력으로 해결을 해야 됩니다.
예.
존 통과.
그렇죠. 예. 오늘 제일 빠른 공 던졌어요.
오투의 볼카운트. 예.
109.4km가 찍혔는데.
예. 분노의 투구 김동현. 낮게 속지 않았던 윤재성.
자, 변화구로 유인 한번 해봤는데 지금 너무 많이 빠졌기 때문에 타자의 배트이 나오지 않았고요.
원투의 볼카운트. 몸쪽. 자, 유리한 볼카운트를 선점한 이후에는 조심스럽게 승부를 가져가고 있는 김동현입니다. 볼카운트 2-2. 강하게 꽂아 넣습니다.
들어왔어요. 와, 111km짜리. 와,
김동현이 이 위기를 극복해냅니다.
한 점을 주긴 했지만,
자, 점수 6대3, 인터미션이 한 점을 더했고요. 양팀의 점수는 석점 차입니다. 잠시 후 돌아오죠. 타석에는 6번 타자 김동현입니다.
야, 김동현 선수 여기서 진짜 하나 해줘야 되겠네요. 팬분들이 열심히 응원하고 있는데,
아까 잘 맞은 타구, 직전 타석에서 그 타구가 중견수 뜬공으로 물러났었고요. 자, 타구가 먹혔습니다. 파울.
자, 우리 카메라 감독 쪽으로 공이 왔어요. 저렇게 원래 공이 안 날아가는 궤적이거든요. 원래는
예.
완전 이상하게 맞으면서 이제 갔는데, 일단 어쨌든 김동현 선수는 초구부터 일단 배트이 나왔어요.
자, 오늘 구원 등판한 이후에 실점하긴 했지만 본인의 자책점은 아니고요.
자, 김승회 선수가 팔을 지금 올리고 있습니다. 예, 아무래도 원래 이제 주로 이제 내려서 던지는 투수인데, 이제 지난주 주말에 바로 엊그제 전국대회에 나와가지고 지금 많이 본인 몸을 갈았어요.
예. <laughs>
예.
그렇죠.
이게 인터미션 입장에서는 악재가 되는 상황인데, 자, 지금은 네, 속았죠.
바깥쪽에 헛스윙. 자, 이렇게 되니까 서호철 선수가 집에 안 가는 이유를 알겠어요.
네.
인터미션이 잡히는 것을 좀 보고 가겠다, 이런 의도 아니었을까 싶거든요.
아, 그러겠구나. 네네네. 아, 김동현은 삼진으로 물러납니다.
바깥쪽에 헛스윙 삼진!